아, 장기렌트는 이런
튀겨.
그래서 어제 대충 아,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를 좀만 다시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
파, 마늘, 상추, 생강인가 무채인가? 장.
나 지금 어디 출구 선생님 안 되지?
아,
봐봐. 봐봐. 나, 그치?
대학 갈 때 입학금 낼 때 입학금이 빠지잖아요. 그게 더 아까워. 그런 거예요. 아, 장기렌트는 이런
장어는 맛있지.
튀겨.
장어 맛있지?
아, 장기렌트는 이런
장어는 맛있지.
튀겨.
남을 것 같으면 그냥
튀겨.
혼자 자자 그랬는데 며칠 술 안 드셨구만.
아니 이렇게 일하느라고 쉬고 일주일가 돈 아니 그래서 보험을 보니까 이제 잘 아는데 보험이 이제 렌트카 보험이 이제 자차 A 대본
아, 이게 단기 렌트는 1년
단기 렌트는 일반적이에요.
장어는 맛있지.
단기 렌트는 뭐
단기는 당연하지.
단기 렌트는
튀겨.
자손, 내 신재산이에요. 자손 이 네 개가 기본이에요. 네 개가 기본. 그 다음에 또 있어. 렌트카, 제주 렌트카는 단독사고. 단독 뭐냐면 이게 가다가 차량 친 게 아니고
딴 데 그냥 지 혼자.
나 혼자 그냥 그 운전하다가 그냥 가장 흔하게 나는 운전하다가 그 다음에 지금 돌이 많아가지고
고추 농사진 거래.
응?
고추가 농사진 거래.
방금니까 이렇게 떴다가
깻잎도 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파김치랑.
옆에 긁힌 거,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바닥에 있는 턱에 휠, 타이어 휠 긁힌 거.
엄청
그게 많아요. 그러니까 단독사고.
묻었어?
나는
어, 여기.
제주도 렌트카가 80%가 이게 안 돼.
털어보여.
단독사고, 단독사고.
엄청 매워.
상대방 차량이 없는 사고, 단독사고. 이거는 내가 보니까 스타 렌트카 이번에 해서 안 됐지만 스타 렌트카 봤더니 딱 써있어.
응, 짱다.
단독사고 제외. 아, 이거 너무 많아. 근데 옛날에 나 해줬어, 나는.
음.
그래서 또 찾아봤더니, 아, 그렇긴 한데, 경미한 거. 아까 그냥 긁혔잖아, 그냥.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차량이 나왔다고
여기요. 이것도 부족할 것 같아요.
와, 감사합니다.
반파돼서 1,500만 원.
네.
그냥 뒤에 다 물어줘.
아, 이게 단기 렌트는 1년
단기 렌트는 일반적이에요.
장어는 맛있지.
단기 렌트는 뭐,
단기는 당연하지.
단기 렌트는
튀겨.
물어준다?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어.
떴더라고. 1,500만 원. 차가 반파가 됐으니 차 쓸 수가 없어. 폐차해야 돼. 이러면 나머지 폐차 했더니 차량 가액이 남아있어서 이 렌터카 차들이 보통 4년 이내와 5년 이내, 보통 2, 3년 이래가지고 그냥 커.
조금 매워.
차가 반파가 되면 그냥 차량 가액 1,500만 원. 그래서 개인이 물어줬어도 엄청 물면서 그 쓴 그 경우가 또 있어. 그래서 일단 단독사고. 두 번째, 제주도 렌터카의 문제. 이 네 개 말고 단독사고 안 해주는 데가 80%. 그 다음에 말했던 타이어 휠. 요거 안 해주는 데가 80%. 이걸 왜 안 해주는 거야? 단독사고나 이거는 당연히 그냥 운전자면
맛있지? 괜찮지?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장어?
사실 우리처럼 아니 형 얘기가 우리처럼 운전하는 사람들은 휠 긁을 이유도 없고 단독사 날
그게
조심해.
이유도 없어. 솔직히 나는 사실 못할 거야.
근데 나도 그런 줄 알고.
물론 이제 그런 일 자체의 문제인데 그래야 돼서 그런 거예요. 보험이 차를 타라.
밥도 먹어.
제주도 조금 갔더니
응.
소파는 뭐
그래서 오늘 두 개 다 합격했다, 오빠. 그치?
두 개가 뭐야?
제주도도 약간 그런 정책이 있다고 쏘카도 약간 다른 정책이 있지만 그거는 공유차이기 때문에 정책이 다르진 않아.
논문하고 촬영하고. 그치?
그래서 내가 이게 생각했더니 경쟁적으로 렌트가 비용이 싸다고 홍보를 해야 되니까 액면이 싸다고.
그렇지 않아?
그래서 안 그렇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렌트를 빌렸는데 내일 얼마야? 만약에 내일 얼마 주고 빌려?
나 빌렸어 벌써.
얼마야?
벌써 빌렸는데 요 모든 거를 다 합치면 45,000원.
근데 금액이 너무 터무니없긴 한데
되지.
아, 그 단기 렌트는 일회성이야.
단기 렌트는 일단 단기 렌트는 뭐
장어는 맛있긴 해요.
당연히 당연하지.
그렇죠.
튀겨.
핀만 긁지 마. 아유.
아니 이거 포함해서
일이 너무 없는 상태에서
긁을 일도 없어.
없어. 긁기도 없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알아보아 해서 결국 어저께 했는데
들어오는 거를 거절하면 그 흐름이 딱 끊기는 것 같아서 안 되겠다 해서 한다고 했는데 바로 또 벌써는 어제 전화 왔었는데
일단 포 4차 중에 딱 포 4차라고 해서 단독사고가 커버가 돼. 이게 자살하면은 단독사고 커버가 돼. 뭐 명시돼 있어도 되죠. 회사가처럼. 그런데 이게 반파해가지고 500만 원, 1000만 원 나오면 렌터카가 안 되지. 그러니까 안 해준 거야.
하늘차?
근데
응?
한 회차인데 2번 정도 나오는 것 같아.
뭐 되는데 게다가 나머지 그 휠은 봤더니 여긴 없고 그냥 그러니까 내가 4만 5천 원에 갔는데 이게 내가 끊었는데 거기 딱 가서 뭐 키오스크에 딱 했는데 앞에 큰 써 있어.
옆으로 넘어가냐 그래서
휠 10,000원, 휠 타이어 10,000원 추가. 그래서 키오스크 갈 때 추가 10,000원 추가 딱 그러면 돼.
그러니까 아니 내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볼 때 동생이 큰 이모네 들리려고 한 거는 짜장면 돌아갔다며. 에이, 얼굴 한번 보라고 한 거 같아.
그렇겠지.
그래.
지는 뭐 보고 싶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여자들은 원래 그러니까 큰 이모 건강해요?
그렇더라. 뭐 김치는 있지.
근데 아마
약간 거동은 해.
내가 보기에 둘이 보면 여기는 알아보겠지, 큰 이모는. 근데 여기는 못 알아보고 이 자매는 아, 단기 렌트는 일회성이야.
옆으로 넘어가냐고. 세품 발라서 이렇게 옆으로
단기 렌트는 일단 단기 렌트는 뭐
장어는 맛있긴 해요.
당연히.
튀겨.
자매끼리 알아볼 거야.
이게 뭐지? 그치?
아, 알아. 이게 전화할 때도 내가 이게 가끔 만나서 이제 전화시켜보면
야,
훌쩍 훌쩍.
목소리도 알아보니까 이렇게 보면 당연히 알아보지.
얘 가서 할머니 이거 좋아하는 거라도 맛있는 거라도 해드리고 와.
일 잘랐나 봐.
먹어도 맛은 없겠지만 맛도 못 느끼고 먹겠지 맛은.
아니 뭘, 아니 그 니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는데 내가 한 9년 모셨으니까 뭘 좋아하는지 내가 다 알아.
틀리다.
제주도에 있어서 더 맛있는 제주도는 맛있는 거 먹은 적이 없어. 서울에서도 많이 먹었어.
고생만 했으니까.
그러니까 제주도는 맛있는 게 있고 서울에서 좋아하는 건 내가 다 알아. 봉태전, 그 고등어 구이.
옛날에 까시까지 다 발라줬다며 이거 다.
난 뭐 다 해줘야지. 혹시나 몸이 걸리면 내보내는
내가 저기 큰이모 자식한테 얘기하라 그래.
아니, 공깃밥 하나 더 주세요.
이모 가면 고등어 구이라고 해서 돈 보내줄 테니까 이쪽
깻잎을 너무 많이 주셨는데?
그래.
가져가라고.
돈이 문제가 아니고 필요 없어.
엄청 많이 주셨네.
낮에 다
깻잎만.
그러면 그 할머니는 뭐해?
어, 뜨거, 뜨거, 뜨거. 어, 뜨거.
아니 그게 지금 밖에 못 나가니까 그 노인정 그 경기파트로 못 돌아다니잖아.
아, 뜨거. 이거 왜 이렇게 뜨거워?
경기파트에서 운전하고 몇 년에 트럭 운전했는데 그 가다가 이렇게 내가 차는 한 며칠에 오고 옛날도 그랬다. 이제 집에 와 있다고.
형님 하나 살아도
상추를 농사 지은 거래?
응, 그렇지.
있지. 외숙모.
요즘은 사실 한 달에 건너지.
엄청 매울 거래.
한 달, 외삼촌 살아계시면 한 달에 얼마가 아닌데 외삼촌이 돌아가신 지가 45세에 돌아가셨으니까.
아니 외삼촌이 저기 자주 사는데 아, 이게 단기 렌트는 1년이
단기는
장어는 맛있긴 해.
단기는 뭐
단기는 당연하지.
튀겨.
두 명, 큰 외삼촌, 큰 외삼촌 살아계시고 작은 외삼촌은 내가 알 정도로 엄청 오래 살았으니까.
그래?
그 작은 외삼촌의 외숙모가 큰 외삼촌은 장가 나오는데 죽었으니까 이제 조상이 나올 거고 작은 외삼촌은
그건 안 나오겠다.
오빠 꼭 먹어.
근데 그 외숙모는 살아계시니까.
그러니까 형님 집안 쪽에서 나온 건 아니고 다른 사람 쪽 엄마 집안 쪽으로 나온 거지.
어, 맞아. 아니 당연하지.
죽은 사람이 없으니까.
친가는 해안가라 가지고 죽은 사람이 없어.
친가는 뭐 할아버지부터 아버지부터 사촌 있어도 죽을 일이 없어.
아니야, 거기 거기는 할아버지가 살아계셨고 거기는 그 해안가라 가지고 해안가에는 사냥 사건 유명해가지고 안 죽인 게 아니고 해안가로 쳐들어와서 매일 그 청년들 잡아가고 죽이니까 해안가를 마을을 이중 돌성을 쌓았어.
한라산에 숨어 있어. 한라산에 있어. 그래서 안 죽였구나.
이중 돌성을.
안 먹어. 배불러 오빠.
사람이 이해도 못해. 이중 돌성을 옛날 해자처럼 이만큼 간격을 두고 가운데 가시나무를 놓고 이중 돌성을
진짜 안 먹는데? 아, 여기다 말면 안 돼?
말아.
쌓고 문은 다 하나야.
오빠는?
이걸 안 말아.
아침에 마을 사람들이 그 경찰이 지키고 당연히 총으로 지키고.
순사.
왜?
머리카락 있었는데.
아니 일제시대가 아니고 4.3 사건 때니까.
아이고.
무슨 머리카락이지?
저기 때는 비승만이 됐어.
이승만 되니까 경찰이
거의 반순사야, 그거.
국물만 떠먹어. 국물만 떠먹으라고.
신경 그래서 지키고 이제 그 출입증 이거 밭에 갔다가 해지기 전에 들어와야 돼. 해지 문 닫는다.
아, 장기 렌트는 이런
안개는 있다.
장어는 맛있긴 해.
안개는 뭐
장기는 당연하지.
튀겨.
딱 해서 들어오고 딱 해서 북한이 초창기에 죽은 마을실전정 화양리 그 내 친구는 한 명도 안 죽고 외가는 상간부랑이 다 죽고. 아니 왜 작은 외삼촌 살아남은 게 3살이라서 살아남았어. 3살. 큰 외삼촌은 25살 대학생 죽었잖아. 왔다가 지장 안 쳐가지고 그 이름과 지장 안 쳐 유명해 동네 지금. 지장 안 쳐 대학생이 지장 안 쳐. 건데 똑같이 건축학과 나오고 건데 건축학과 2학년인가 이제 방학 때 내려왔다 지장 안 쳐가지고 끌려갔다 지장 안 쳐가지고 그 산에서 죽었대. 그래서 그 책가는 안 외관이야. 지금 다 외관 다 외관. 펜시 다 외관.
불이 아깝다.
아니, 여동생이 어쨌든 잘했네.
불이 아까워.
왜냐면 누나는 언니는 알 거 아니야. 안 되매. 그러니까 그나마 마지막에는.
누가 왔는데.
아니 엄마 언니 이제 보러 간다며 이번에. 그러니까 그거는 잘한 거야.
하여튼 뭐 난 뭐 그럴 생각 없었는데 지가 뭐 가자고 해서 뭐 렌트를 해야지.
작은 아버지 통화하겠네. 야, 작은 아버지 살아있는 거 지금 대단하네.
아니 이제 뭐 아니 어머님도 너무 어린데 뭐 당연하지.
아버지는
이제 80 정도밖에 안 됐어.
원래 같이 했던 캐디야?
아니, 회사가
80 안 됐어. 이제 한 79세, 88세.
이 캐디는 다른 데 있다가 영입돼서 온 애고
아버지하고 차이가 꽤 나이 차이.
아버지 그때 밑에 남동생 그 밑에 남동생이니까
오자마자 첫 작품 맡은 거래.
한 8년, 8년, 10년
이제 80
여기 회사는
차이 나나 보네.
그러니까 80 안 됐어요.
조사 대표는 같이
이제 80밖에 안 돼.
그럼 아저씨 총각이야.
많이 했던 거기 뭐지?
그래. 맞아. 뭐 목소리가
현재는 아름다워?
까랑까랑해.
그러고 연예인 매니저.
돈 욕심도 많아. 그래서 그냥 남동생하고 이게 별장이 같이 서울에 와서 어머니한테 술 먹고 뭐 서너 시간 술 먹고 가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뭐 배불리 그냥 배불리 아닌데 완전 막 10시까지부터 먹으니까 7시부터 그 딱 보면서 얘기했더니
저번에 1일도 한번 얘기했다가 저 제주도 촬영 때 못했던 거 있지, 뵀는데.
아, 이게 장기 렌트는 이랬다니까.
장기는
장어는 맛있긴 해.
장기는 뭐
장기는 당연하지.
튀겨.
정말로 가격 <clears throat>
내 남동생 뭐 친구가 내가 가질 않으니까 그림 보면서 안 가는 거야.
네? 2 플러스니까 가격이 이렇게 됐을 것 같아.
남자는 안 가.
처갓집은 안 돼? 처갓집도 안 갈 거야.
당연한 가지.
완전 유명한 카페 아니야.
뭐
덕분점은 어떻게 할 거야? 거기도 이제 나이 먹으면 형님, 거기도 나이 먹으면 약해져요. 시간 지나면.
5년 전에 내가 이제 차려 못 들은 다음에 우리 집사 내가 이제 차렸다 해가지고 이게 뭐 주차도 뭐 다 재산 안 했고 설날은 다 봐라. 그래서 제수가 왔어.
이름이 독특해. 대표 이름이
그때 그 동생도 와가지고 제수가 이제 이게 뭐 나랑 와이프랑
김추석이야.
김주석.
뭐 우리 뭐 남동생 여동생 위해서 다 술 먹고 한 얘기가 있어.
근데 장어 잘 키운 사람 다
자기가 자기 남편한테 얘기했다고. 같이 앉아있는 자리에서 그냥 너라고 뭐 안 하고 그냥 자기 남편 빼고 아니 해가면서 운세를 부려도 나이가 들면 어떡하지?
많이 준 건 아니고 적당한 선에서 줬거든. 이번엔 너무 이제 뭐 2 플러스라니까
두고 보라고 그 얘기했어.
그렇게 해야지.
그때 남동생이 옆에 앉았잖아.
너무 없으니까.
됐다. 그래서 그 두고 보라고 막 주지도 않고 두고 봐라 하면 문제 없다 나는.
12월 중순?
이제 봐봐, 이런 사람이 제일 힘들어요.
돈은 내가 다 있다.
말하기.
하여간 이제 보면 뭐 몰라. 하여간 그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걸 내가 내 눈앞에서만 재수랑 남동생 둘이 얘기하는 건 앉았어. 내 와이프가 이랬대. 그런데 여동생 남동생 없지. 여동생 남동생은 잘 안 왔어. 이게 여러 개 신랑 안 오고 어쩌다 이제 설날 때는 오후에 이게 애들 때문에 그런데 하여간 뭐
배 못 먹.
아, 이게 장기 렌트는 이랬다니까.
장기는
장어는 맛있긴 해.
뭐
튀겨.
제수가 그 얘기를 했던 거는 나도 근데 뭐 내 남동생 성격에 뭐 그거 전혀 관심 없는.
아, 그러니까 저게 이제 이 사람을 한 방에 벌어줘요. 건강이 이제
건강으로 보여주는 게 여러 번 있더라고.
이 소스 참 특이하다.
우연히 그때 나는 너무 좋은데
어?
소스 참 특이해.
나보다 많이 크게 허리부터 해서
누가? 왜?
달지도 않고
허리부터 뭐 비싼 거 뭐
응.
맵지도 않고.
목부터 뭐
원래 장어 소스 이런 거 아니야?
아니, 장이 안 좋으면 나도 있어. 있을 수
그래?
응.
다 잘라 뭐 좀 많이 그 병원 좀 졌더라고. 나는 대비면 뭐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많이 부러졌지, 여기는.
많이
부러지는 거는 금방 붙어. 아니, 부러지는 건 금방 붙어.
금방 붙기는 한 몇 개월 동안 그날 이름 못했으니까 어떻게 돼도 결국 그 갔던데 이름 못했잖아.
와.
그나저나 남동이 좀 그런 건 있어도 이번에 가봐도 여전히
음.
왜? 맛있어.
뭐, 딸은 아직 그냥 아빠한테 다니는 거야?
이제 사무실 가보니까 딸밖에 없어. 정규직이 딸밖에 없어. 그래서 봤더니 딸이 옛날에 예, 많이 났어.
아니, 그거야 뭐 얘 다
그러나 이제는 뭐 할 것도 없고 해가지고 드디어 개발자 이름을 들어서 이제는 파리에는 표시할 땐 그 개발자가 됐고 이제는 아니 오다를 따면 뭐해? PM이잖아. PM을 써다. PM 있으면 뭐해? 문제 근데
다 외주 주는데.
박기웅이 윤부입니다라고 말한 거 보니까 본명이 박기웅인가 보다.
문제 생기면 빨리 보내야 되잖아. 근데 딸밖에 없어.
아니, 수환이도 거기 붙여, 그럼. 수환이 지금 뭐해?
몰라 뭐.
나 안 물어봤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나도 몰라. 나도 안 물어봤어.
왜냐면 내가, 아니, 그게 아니고, 형이 내가 안 물어본 게 이제, 연말 되고 뭐 하고 내가 물어보면 형이 부담 가잖아.
논문 심사의 이름은 박기웅이라고 돼 있어.
나한테는 괜찮은데, 그죠?
논문 심사 이름은 박기웅인데 베타가 들어갈 수는 없잖아.
나도 안 물어보니까. 그래. 나도
아, 나 먹었어, 오빠.
그 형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그 형 저기다 붙여.
저거. 꼬리 먹었어.
개발자로. 아, 정말.
근데 내가 보기에는 박윤부희라는 그 이름이 그거 같아.
몰라. 하여튼 얘는 그 그 동화면 그만 안 했는데 그 촬영차 그 진해 요거만 보여주는 거.
가명 같아.
아, 이게 장기 렌트는 이런
안경이 있다.
장어는 맛있지.
안경이 그냥 뭐
장기는 당연하지.
튀겨.
지방에
키우고 있어, 지금. 그 미친놈이 지금.
치우죠.
연말 키우고.
하정우가 그렇게 이름 쓰는 것처럼.
많이 들어가. 그
하정우가 본명 아니야?
아, 근데,
아니지. 김용건 아들인데 어떻게 하정우를.
엄마가 안 징그러해?
음.
엄마는 그 방에 안 들어가?
김,
나도 안 들어가. 아무도 안 들어가. 도윤이도 안 들어가.
김 뭐야?
내가 얘기했어. 네 방 바깥에 나오는 거 뱀은 안 된다고.
김 뭔데 까먹었다. 그 친구가 저기 젊은 형제 나갔을 때 이름이 김 뭐였거든.
나올 수 있어. 나머지는 뭐 네 방,
뱀도 있어?
근데 데뷔하면서 이름 하정우로 돼.
아니 방에 나오면 안 되니까 내 뱀은 안 된다고. 네 방에서 나오면 안 된다고. 안 나오는 건 되잖아.
아, 얘들 일단 집에 두지 마.
그 라인에, 윤종신 쪽 라인에 동기 같아.
그러니까 대전에 좀 내보내면 어때? 그러니까 대전 쪽에 지삼촌한테 내가 봤을 때 지삼촌 말로 좀 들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권 교수님 제자 같아.
도현이는 어떡하? 도현이.
내 제자.
도현이는 뭐 여자니까 지가 알아서 하겠지.
몰라, 도윤이.
영화과더라고.
난 도윤이 걱정 안 해.
현대대 그것도 계속 했었더라고, 보니까.
아, 도윤이 그나저나
뭐 글로벌 학부? 공대?
방송을
수환이 형은 일단은
대책이 없어.
올해도 끝난 거야?
몰라. 물어보자.
아니, 엄마하고 얘기할 거야.
엄마 얘기하니까 와이프가 얘기를 안
여기 어디지? 홍천 민물장어 2690에 2603 형제 민물장어입니다.